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삼성화재배 최종국 딩하오 선수 대 당이페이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이페이 선수가 일 국에서 대역전승을 거두면서 딩하오 선수에게 일단은 먼저 선제점을 따냈는데 바로 뒤이어 딩하오 선수 이 국을 잡아내지 않았습니까? 자, 이제는 피해갈 수 없는 마지막 최종국이에요. 일 대일 상황에서 지금 과연 딩하오 대 당이페이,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당이페이 선수고요. 백이 딩하오 선수인데요. 자, 이 장면에서 당이페이 선수 두 칸 높은 굳힘 하니까 바로 나릿자로 걸쳐옵니다. 어, 지금 입구자로 살며시 두어갔는데요. 이 장면에서 딩하오 선수도 가장 견실하게 두 칸을 벌려둡니다. 그리고 바로 삼삼을 파고 들어가고 있는 당이페이 선수. 자, 이곳으로 이렇게 막아두고 딩하오 선수가 날일자로 두어가니까 치받고 젖혀갔어요. 그러자 이곳 귀를 지켜두는데, 그렇다면 이제 당이페이 선수는 자신의 전매 특허 이렇게 단수치고 이곳을 뻗어서 실리로 땡겨놓고 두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역시 그 수순을 밟아가죠. 그리고선 당이페이 선수가 이곳까지 벌려두니까 이제는 여기 마주보고 있는 편 중앙에 정확하게 지금 선점하면서 일단 두 기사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이곳으로 뛰어 들어오니까 바로 이렇게 압박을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 들어가는 수 기가 막힌 타이밍이에요. 왜냐면 지금 이 장면에서 만약에 이곳을 두고 흑이 이런데 벌려둔 다음에 그때 이곳을 들어오게 되면 이젠 여길로 막아주질 않아요. 이런 식으로 받게 되면 이 돌이 살아가기가 어려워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타이밍 정말 딩하오 선수 기가 막히게 좋은 타이밍을 딱 지금 선점해서 이곳을 두어 갔는데요. 당이페이 선수도 두텁게 막아두고 있습니다. 자, 이곳으로 압박 들어오니까 절대 넘겨줄 수 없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이 선으로 한 칸 뛰고요. 이곳 압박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야, 지금까지는 정말 팽팽합니다. 그리고 하나 눌러가고, 자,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 가는데 일 국, 이 국 모두 당이페이 선수가 초반에 조금 바둑이 안 좋았거든요. 하지만 당이페이 선수는 상당히 끈적끈적한 바둑이기 때문에 정말 버티기가 끝내주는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딩하오 선수도 일 국에서 정말 어처구니 없이 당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대구 조심에 조심을 또 할 것 같은데요. 이곳으로 밀어오니까 갖다 붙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을 끼워오니까 또다시 단수를 치고요. 자, 이렇게 뻗어두었는데, 아, 이곳까지 두는데 사실 여기는 이 돌을 좀 압박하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이곳 한 칸 뛰는 수까지는 큰 문제는 없었지만, 아, 너무 두터웠어요. 이 수 너무 두터웠어요. 지금은 일단은 이런 데에 뛰어 들어가서 헤집고 봐야 되는 장면이었는데 너무나도 두텁게 두어갑니다. 왜냐면 백이 이런 데 막으면 그때 뛰어 들어가도 된다라고 보고 있는 당이페이 선수인데요. 자, 딩하오 선수가 먼저 이 흑돌을 압박하기 시작하니까 중앙 쪽으로 일단은 빠져나오기 시작하는 당이페이 선수. 자, 이곳으로 두고 이러한 교환 때문에 지금 초반 포석 딩하오 선수가 역시나 또 두 집 반 정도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당이페이 선수 이제 뛰어 들어왔어요. 그러자 지금 이 돌을 전혀 신경 쓰지 않은 채 먼저 선제 공격하고 있는 딩하오 선수. 일단은 당이페이 선수 붙여서 응수타진을 하고 있고요. 젖혀가니까, 그리고 이렇게 한 번 더 밀어가니까, 자, 이렇게 나래째로 씌워오기 시작하는데 어깨를 짚어서 빠져나오는 자세가 역시 딩하오 선수 삼성화재배 디펜딩 챔피언 아니겠습니까? 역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해요. 자, 이거 밀고 들어오니까 또다시 뻗어두고요. 자, 이런 식으로 나래자로 두어가는데 딩하오 선수는 아랑곳하지 않고 지금 등을 밀어주기 시작해요. 그리고 또 한 번 젖혀갑니다. 자, 이곳 이 단 젖힘 해오는데 호구 쳐서 최대한 버텨가고 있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넘어갔는데요. 자, 딩하오 선수 여기서 정말 고민 많이 했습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들어갔는데 사실은 딩하오 선수 여기서 이곳을 끊고 이렇게 뿌리채 끊어버리고 공격을 갖는 것이 좀 더 좋았다, 이러한 평가를 받았는데요. 자, 일단은 당이페이가 여기서 이제 계속 양쪽을 다 손 빼고 두니까 딩하오 선수도 이제 화가 나서 이곳을 먼저 들여다봤는데, 야, 지금 당이페이 선수 이거 보십시오. 또다시 버텨갑니다. 정말 당이페이는 끈적끈적한 바둑이에요. 자, 이걸 또 버텨갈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자, 이거 찔러 가니까 이번엔 이런 식으로 처진 나래자 두어 가고요. 자, 입구자로 살며시 두어 가니까 이번엔 이곳으로 막아갑니다. 자, 이곳 뛰어 들어가는 수까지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됐고요. 하나 찔러 두고 두텁게 연결하니까 이 백두점이 잡히면 이 흑돌이 쉽게 살아가니까 일단은 받아줘야 되는데요. 자, 이곳을 딱 갖다 붙여놓고 젖혀놓으니까 단수까지 칩니다. 자, 지금 만약에 이 장면에서 이곳을 연결하게 된다면 이 자리를 두는 순간 백도 지금은 이곳을 하나 두어 가야 되는데 이렇게 뻗어두면 흑이 너무 쉽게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쉽게 살아가게 되면 흑이 여길 이어놨기 때문에 이거는 흑 입장에서도 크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곳 단수 칩니다. 당이페이 선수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켜두니까 점점 이곳에 이제 흑돌이 조금 신경이 쓰이기 시작하는데요. 자, 그래서 하나 때려냈고요. 그러자 여기서 묘한 지금 팻감을 쓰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 지금 받을래 안 받을래 물어보고 있는데, 자, 진짜 기분 같아서는 이런 데 하나 두고 가고 싶은데 지금 이렇게 띄워두기만 하더라도 이 지금 흑돌이 상당히 기분이 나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렇게 뭐 넘어갈 수는 있겠지만, 자, 여기가 너무 두터워지면 이건 또 흑 입장에서는 걱정거리가 늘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묘한 곳을 두어가지 않습니까? 정말 기가 막힌 수순인데 뭔가 이쪽 부분을 두어 간다면 지금 이쪽으로 뛰어나갔을 때 이 돌과의 흐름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이런 데를 때려내면, 아, 지금 여기서 백이 이런 데를 하나 또 때려내게 되면 이런 데 지금 슬쩍 뭐 갖다 붙여놓고 이 돌을 압박하는 수순도 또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장면이기 때문에 아, 지금 이 수는 상당히 놓이고 보니까 좋은 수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자 이번엔 이곳 하나 때려냈고요. 또다시 이곳 팻감을 쓰고 있습니다. 자, 연결하니까 때려냈고요. 자, 이적 이거 당연히 또 받아내야 되지 않습니까? 자, 다시 때려내고 있는 딩하오 선수고요. 자, 당이페이 선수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깊숙하게 뛰어 들어가는데, 자, 이곳 받아주니까 때려냈고요. 여기서 이제 딩하오 선수도 고민이 됩니다. 이 패를 계속 해야 될지 아니면 다시 다른 곳으로 눈을 돌려야 될지 고민이 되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일단은 이곳으로 나래자로 두어가면서 상당히 이 흑 두 점을 압박하기 시작하는데, 일단 당이페이 여기서 이제 패를 해소해줘. 자, 지금 이곳을 연결하면 지금은 이런 식으로 두어가면 이 백돌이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백 입장에서도 뒤로 연결하는 수밖에 없고요. 자, 하지만 지금은 이 돌을 압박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선 또다시 손을 빼요. 와, 지금 당이페이 정말 손을 몇 번을 빼는지 도대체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곳으로 손을 빼니까 이제 여기까지 붙여서 이 돌 이제 잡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자, 지금 이곳 단수 한방 치고요. 그리고 여길 뛰어 들어갔는데, 자, 지금 여기가 상당히 만만치가 않아요. 지금 당이페이 입장에서는 이 흑돌을 잡지 못하면 집부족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갖다 붙였는데요. 아, 이 장면에서 이곳 호구 하나 치고요. 자, 이렇게 단수 쳐서 넘어가고 있는데 밀고 나가니까 바둑이 이제는 당이페이 선수 쪽으로 그래프가 넘어가기 시작해요. 처음으로 여기서 역전에 성공했는데, 자, 이곳을 때려내니까 이곳까지 또다시 버텨가지 않습니까? 자, 이곳 붙여갔는데요. 자, 지금 이 타이밍에 요런 데를 하나 두는 것이 상당히 좋아요. 왜냐면 이런 데 연결하면 지금 이렇게 두어서 단수 치는 수가 상당히 기분이 좋고요. 만약에 지금 백이 이 장면에서 이렇게 버텨온다면 찔러놓고 끊어갔을 때 적어도 이 돌이 잡히더라도 어느 정도 고기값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흑돌이 밖으로만 나온다면 충분히 이 바둑은 당이페이 선수가 승산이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이곳 젖혀갑니다. 그냥 일단 젖혔어요. 그리고 막아두니까 와, 지금 여기까지 연결을 하는데요. 당이페이 선수 이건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일단은 이곳 우변 쪽에 있는 흑돌을 조금 돌봐줬어야죠. 이렇게 뒀으면 이 바둑 만만치 않았는데 지금 여기서 와, 지금 여기까지 연결하니까 여기서 딩하오 선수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리고선 이곳을 씌워갔어요. 이 돌은 이제 더 이상 빠져나갈 수는 없는 장면이에요. 하나 붙여오고요. 그러자 이번엔 맞춰쳐 갑니다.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들여다봤는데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를 연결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곳을 끊고 여길 막아오면 이 타이밍 여길 들여다보겠다는 거죠. 자, 이쪽 연결하면 이렇게 두어서 이곳 귀가 흑땅으로 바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곳으로 두어 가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지금 딱 끊어가는 순간 지금 이쪽으로 단수 치더라도 여기 끊는 수가 있고요. 이렇게 치받는 순간 이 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은 전혀 걱정할 거리가 없다, 이러한 뜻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 들여다봤을 때 당이페이 지금 뭔가 됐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딩하오 선수 뒤로 연결해버려요. 지금 형세 판단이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이곳으로 연결을 한 거거든요. 자, 단수를 치니까 연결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데 이때부터 당이페이가 바둑알을 놓는 손 놀림이 조금 이상해요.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쭉 밀듯이 마치 무슨 상대방에게 껌 하나 줄 때 이렇게 밀듯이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쭉쭉 밀면서 바둑을 둡니다. 자, 그만큼 바둑이 좋지 않다라는 걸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거겠죠. 자, 갖다 붙이고요. 이거 잡아두니까 자, 이곳을 젖혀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딩하오 선수가 이거 젖혀가는 수순 기가 막히게 좋은 수순이고요. 그리고 여길 갖다 붙이는 수순 역시 정확합니다. 역시 딩하오, 삼성화재배 디펜딩 챔피언다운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 번 더 쭉쭉 지나갑니다. 그리고 들여다보고 여기 찝어놓고 막아갔는데 지금 형세는 대략적으로 세 집 반 정도 딩하오 선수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이페이 자신만의 주특기로 지금 이 바둑 역전시켜야 되는 장면인데요. 이곳으로 하나 살짝 또 까다롭게 끊어갑니다. 자, 이곳 뻗어두니까 지금 이곳으로 뻗었는데 아, 이 수가 좋아요. 이 수가 만약에 이런 데 맞게 되면 지금 이곳을 잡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런 데를 또 입구자 가면 이것도 흑도를 놓고 때려야 될 수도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근데 이 수가 좋아요. 왜냐면 단수치고 나가고 단수치고 이런 식까지 여기까지는 당해주겠다는 뜻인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연결만 하더라도 충분하다라는 게 지금 당이페이 선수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 젖혀오고요. 이곳까지 뻗어둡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이렇게 띄워두면서 지금 이쪽 부분을 또 잡는 게 상당히 백 입장에선 컸던 자리인데 일단은 당이페이가 손을 돌려서 이곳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러자 여길 젖혀놓고요. 그리고 두텁게 이곳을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까지 뛰어 들어왔어요. 상당히 어찌 보면 당이페이 다운 전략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쪽으로 두면 단수치고 뭐 이런 식으로 두어 가겠다는 뜻인데, 자, 지금 여길 그냥 무작정 받아주는 것은 딩하오 선수 입장에서도 당이페이가 원하는 그림이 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곳으로 하나 밀어뒀어요. 지금 이 장면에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데 밀고 들어오면 이곳까지 들어갔을 때 이거 쑥 뚫리면 골치 아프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이곳으로 일단 두어 가고요. 자, 이곳까지 일단은 쑥 밀고 들어갑니다. 자, 이쪽 안 받을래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자, 받아내고요. 자, 이렇게 지켜두니까 물론 중앙 쪽에서는 약간 딩하오 선수가 당했지만 하지만 이 하변 쪽에서는 또 딩하오 선수가 조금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 바둑 아직까지도 딩하오 선수 우세를 놓치지 않고 있어요. 자, 점점 당이페이 자세가 꼬이기 시작하는데, 자, 이거 단수를 치고요. 자, 이렇게 뚫고 나와서 또 변화의 여지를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두어서 지금 여기 있는 백두점을 잡았는데요. 결국엔 흑석점이 또 잡혔기 때문에 거의 뭐 또 쌤쌤인 그러한 상황이 됐어요. 자, 집 차이가 줄어들질 않습니다. 역시 딩하오 대단합니다. 자, 이거 때려내니까 자, 이렇게 지켜뒀고요. 자, 이거 니꾸자까지 두어갔는데 막아가고요. 서로가 이제 어느 정도 큰 끝내기는 다 했기 때문에 이제는 미세한 상황에서 아, 이곳도 두어 간수 기가 막힙니다. 밀어놓고 연결한 수순이 너무나도 좋았어요. 어, 지금 딩하오 선수 전혀 당이페이 선수의 이 끈적끈적한 흐름에 전혀 지금 눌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곳 하나 살짝 젖혀가니까 와, 지금 여기서 당이페이 선수 바둑도 나쁜데 일단은 여길 막고 뭔가 이런 식으로 버텨갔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이곳으로 좀 또 늦추고 있어요. 당이페이 선수는 뭐 지금 바둑 나쁘긴 나쁜데 기회가 있지 않겠느냐 하고 참아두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자, 이곳으로 또 찝는 수가 좋습니다. 자, 이거 끊기면 요돌이 잡히는데 여길 두게 되면 연결하는 수와 끊는 수를 또 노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곳 치받는 수가 정확한 수순이에요. 자, 이거 단수 치니까 이제는 치받아 두고요. 자, 이렇게 쭉쭉 밀어놓고 자, 안전하게 지금 끝내기를 하고 있는 딩하오 선수. 자, 지금 이곳 하나 또 끼워 들어가는 수. 와, 기가 막힌데요. 자, 단수를 치니까 또다시 단수를 치고, 자, 지금 여기서도 지금 이쪽을 때려내고 싶은데 여길 연결하면 이 돌이 잡히면 이렇게 연결해야 되는데 여기 젖혀가는 수가 중앙에 있는 또 흑돌이 걸려들지 않습니까? 와, 지금 여기 끼워 들어간 수도 기가 막힌 수순이에요. 자, 지금 오히려 딩하오 선수가 당이페이 선수로 하여금 끝내기에서 좀 더 더 잘 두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데요. 자, 당이페이 선수, 아, 뭘 해도 이 바둑 안 됩니다. 자, 지금 워낙 딩하오 선수가 마무리가 좋아서 지금은 점점 격차가 조금 더 벌어져서 이제 네 집 반 정도까지 차이가 벌어지고 있는 장면인데요. 자, 바둑이 거의 끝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 이수도 뭔가 여길 노려갔던 건데 걸려들질 않아요. 자, 딩하오 선수 디펜딩 챔피언 다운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삼성화재배 이 연패가 지금 눈앞에 놓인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지금 이렇게 수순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점점 바둑은 종착역을 향해 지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곳을 연결을 딱 하니까 지금 여기서 당이페이 선수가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딩하오 선수 드디어 삼성화재배 최종국에서 당이페이 선수를 꺾고 이 연패를 성공하는 그러한 지금 상황입니다. 자, 딩하오 선수 정말 멋진 바둑을 보여줬는데요. 딩하오 선수 정말 팔 강전에서 신진서 선수를 꺾고 올라왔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기세가 뜨거웠었는데요. 아, 역시 딩하오 선수 대단합니다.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는 사실 이 장면이었어요. 지금 여기서 이게 지금 역전을 시켰거든요. 당이페이 선수가 정말 미친 듯이 버티니까 딩하오 선수가 움찔움찔하다가 지금 이 바둑이 역전이 된 장면이에요. 자, 이곳 두었을 때 지금 아, 이수가 패착인 거죠. 결정적입니다. 자, 지금 그냥 여기 젖혀서 이 우변만 살려뒀으면 당이페이 선수가 한 두 집 반 정도 앞서 나갈 수 있었던 장면인데요. 오히려 여길 연결하니까 이 자리 맞는 순간 이 우변 쪽에 있는 흑돌이 잡히지 않았습니까? 자, 붙여오긴 하는데, 자, 이거 뒤늦게 들여다봤는데 결국엔 딩하오 선수가 정확하게 지금 형세 판단을 끝내놓고 자, 이렇게 붙여가게 되어서는 자, 그리고 여기서도 끝내기가 완벽했던 거예요. 인공지능이 여기 붙여놓고 여기 옆구리 딱 갖다 붙이면 두 집 반 정도 앞서 나간다고 얘기했는데 자, 정확합니다. 딩하오 선수가 인공지능 못지않은 끝내기 솜씨를 보여주면서 정확하게 수순을 밟아갔어요. 그 이후로는 당이페이 선수가 바둑이 워낙 조금 불리해지다 보니까 흔들기 비슷하게 자신만의 끝내기 솜씨로 이런 자리를 건드려 갔는데 오히려 먼저 이곳을 찔러가는 수순이 좋았어요. 자, 당할 만큼 나도 여기서 빼먹으면 된다라는 이러한 전략이 좋았기 때문에 자, 지금 이런 식으로 끝내기가 진행됐고요. 이제 마지막이죠. 이곳으로 단수 쳐서 마지막 흔들기, 끝내기 흔들기였는데 자, 이렇게 두고 서로가 이 돌 두 점 잡히고 여기 석점이 잡혀서 비슷해요. 이것도 지금 형세가 또 비슷해요. 전혀 누, 누가 하는 어느 쪽이다 단 한 집이라도 앞서 나가는 게 아니라 거의 비슷했기 때문에 자, 지금 격차가 줄어들질 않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이 바둑은 딩하오 선수가 얼마나 집중력이 뛰어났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 나오죠. 자, 이곳 끼워가는 이수로 인해서 여기서부터 집 차이가 또 한 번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 단수 치고 자, 이렇게 때려내게 되어서는 자, 이 바둑은 뭐 조금 더 진행이 됐지만 결국엔 당이페이 선수가 네 집 반이라는 그 집 차이를 극복해내지 못하고 돌을 던지지 않았습니까? 자, 이번 삼성화재배 최종국 딩하오 선수가 당이페이 선수를 꺾고 우승했다는, 우승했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